아니, 장명 이거 맞아요? 훌륭한 거기? 자, 이제 까볼까? 자, 200개거든요. 200개 28만원짜리. 이게 잠깐만. 아, 5개씩 깔 수 있구나. 오케이. 자, 지나갑니다. 바로. 어? 뭐야? 아, 씨발, 떼꼴룩 뭐야 이거? 떼꼴룩이 벌써. 아니, 뭔데 이거? <laughs> 아니, <laughs> 새로운 의뢰가 있는 털복숭이 손님. 야, 뭐, 아, 이렇게 자원들도 준, 이거 뭐야? 해리 홉킨스 나왔다. 이것도 새로 나온 거 아니에요? 4tier? 4tier 경전이네. A25 해리 홉킨스. 이름부터 영국 전차죠. 우선 새로, 오, 뭐야, 벌써 나와 이게? 야, 뭐냐? M47인가? 야, M. <laughs> 야, 바로 나오네 이게? 갑자기 엄청 빨리 나오는데요? M47 아이언, 이거 뒤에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해명해. <laughs> 이거 좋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단단하더라고요 이거. 중형이에요, 중형. 중형 8tier 중형 M47 아르니? 아이언 아르니? 각 패튼. 우선 계속 갑시다. 느낌 좋네요. 새로 나온 탱크들 이제 앞으로 두 개만 더 뽑으면 되죠, 고tier에서는. 아, 느낌 좋은. 어? 야, 뭔가 온다! 이야. 이게 뭐냐, 근데? 아, 이거 새로 나온 거네, 이것도. <laughs> 이거 중국 구축이었나요? 중전차네. 8tier 중국 중전차 BZ176. 야, 얘 부스터 달려있는 탱크로 알고 있는데. 주작이라니. 어? 아, 어? 아, 이거 스트라브 스킨인가 보다, 그거.
야, 생일! 오늘 생일이라고 또 이렇게, 어? 생일이라고 잘 붙네. 3D 스타일 스트라브 좋습니다. 슈컨 스킨 나와야 되는데. 어씨. 어? 또? 아니, 또 나오는데? <laughs> 아니, 저 그거다. 야, 다 나왔다. 야, 어차피 뽑을 거니까 줄게 느낌인데? 야, 다 나왔어, 벌써. 나 200개 왜 샀니? 50개만 샀으면 됐는데, 나? 아니, 25개로 다 나왔어요. 25개로 지금. 이거 봐, 남은 상자 20개래. 그 30개 뽑은 거 아니야? 나 왜 200개 샀니? 야, 그 쌍열도 나왔죠. 저티어 쌍열도 나왔어요, 지금. 수 더블 122 나왔습니다. 나올 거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야, 골드 또 전차 나와가지고 골드로 9500 골드 좋아요. 어? 노획병예리도 나왔어. 다 나왔는데 이러면은? 다 나왔어요, 저. 다 나왔어. 지금 45개 뽑았는데 신규 탱크들 다 나왔습니다. 저tier 3개, 고tier 3개. 끝났네? 야, 이제 골드를 얼마나 뽑냐네, 이제. 아, AMBT 골드 달달하고요. 저tier 골드 1000 좋아요. 야, 이게 50개를 뽑았는데 지금 전차가 11개가 나왔다고? 골드 36,000에? 개이득인데? 뭐야 이거. 자, 다음 상자. 아, M3 라이트. 아, 생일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아, 이거 하나씩 뽑는 건가? 띠용. 5개. 아, 느낌 좋은데 이거? 골드만 많이 뽑히면 돼요, 결국에.
아, 근데 두 번째 상자 세트에서는 딱히 안 나오는데? 슬슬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8tier? 8tier나 9tier 탱크 나와서 골드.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그렇지. <laughs> 와, 주작. 아, 야, 이거 좋은데? 야, 슈컨 스킨도 나온다, 이거 대박. 가나요? 아, 그렇지. 야, 슈컨 스킨. 이거 좀 이따 차고에서 봅시다, 이거. 제우스의 번개네, 스킨명이. 이게 크리스마스 상자깡은 월탱 중에 가장 혜자라서 그냥 1년에 이거 한번 사고 1년 동안 쓰면 돼요, 월탱을. 계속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크리스마스 때 거하게 사고. 아, 그래도 첫 번째 상자보다는 두 번째 상자가 조금 약하네. 처음에 다 줬나 너무? 저 티어 골탱은 많이 나오는데 tier가 잘 안 나오네. 아, 아깝다. 자, 다음 거 아직 100개 남았어요. 아씨, 슬슬 나올 때 됐는데? 나올 때? 안 나온다고? 아, 이거 저 tier만 나오면 안 돼. 이게 지금 고tier가 나와서 골드를 뽑아야 되는데, 아, 이거 좀 약한데요, 지금. 세 번째 상자. 아, AMBT 나왔고, 우선. 이거는 근데 천장 친 거죠, AMBT는. 저 tier 골탱. 아, 씨. 그러니까 스킨 안 나온 거 아직 있는데 잘 안 주네. 아우. 그래도 골탱 하나 나왔고, 9,500 골드 추가로. 9tier구나. 9tier 경전이구나, 얘가 프랑스. 자, 다음 거. 오케이, 저 tier 골탱. 아씨, 아깝네. 아, 세 번째 거 좀 별론데? 자, 다음 거. 마지막 상자입니다. 50개.
어? 아, 이거는 있는 거 아닌가? 2684 스킨이죠, 이거는. 아, 없으면 영상이 뜨나요? 어? <laughs> 빵자주. 야, 빵자주 키워야 되나, 이거? 빵 없거든요, 저. 빵골탱. 아, 빵자주. 어? 야, 미노타도 나오네. 짜잔. 옆에 뭘 달아놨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옆에 뭘 달아놨는데? 어? 야! 차르도 나왔다. 다 나온 거 아니야, 이러면은? 아닌가? 하나 남았나? 와우. 차르 좀 간지나던데? 주포가 살짝 굵어진 것 같다, 어째? 골탱만 좀 나오면 될 듯? 아이, 저 티어 골탱 말고요. 이거 확정 치겠다, 이거는. 확정 쳤죠. 천장 9500골드. 야, 그래도 9tier 나와가지고 좋다. 9500골드 좋아요. 저런 거. 저 티어 골드 나오고. 아니, 이게 천장 치면 그래도 나오는 거 아님? 아, 마지막에 AMPT까지 9850골드 또 챙겨갑니다. 와, 상자 200개 까서요. 옆에 잘 보이나요, 여러분들? 전차 32개, 3D 스타일 6개 다 얻었고, 도탄이 프리미엄 계정 159일, 골드 16만이요? 15만 9천 골드인데? 16만 골드인데, 골드가? <clears throat> 잠깐 이거 채팅창 잠깐 가려줄게요, 여러분들.
아니, 16만 골드면 뭐야? 크레딧 1100만. 야, 훌륭한 상자깡이었네요. 크리스마스 상자깡. 예, 역시 훌륭한 거기 마을에서 뽑은 훌륭한 크리스마스 상자깡이었습니다. 아주 좋아요.